안녕하십니까. 진새골 사랑의 집 이사장 주수일입니다. 오늘은 2007년도를 다 보내고 한 해를 마감하는 날입니다. 연초에 하나님으로부터 365일이라는 많은 시간들을 선물로 받은 것 같은데 인력의 장수를 하나하나 떼서 다 쓰고 이제 오늘 하루가 남았습니다. 이제 이 마지막 하루도 몇 시간이 지나면 또 맞아 떨어져 나갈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 해를 보내면서 연말이면 늘 드는 생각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뭔가 좀 아쉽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많은 날들을 무의미하게 또는 후회스럽게 보낸 것들이 있어서 그렇기도 하지만 1년이 지나서 나이가 한 살 더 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제 2008년이라는 또 다른 새 날들이 오게 되니까 이 날들을 더 귀하게 쓰고 더 의미 있는 꿈과 비전들로 가득 채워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연말이면 누구나 다 지나온 날들을 돌이켜보면서 나름대로 반성도 하고 또 새 희망을 세우기도 하는 철학자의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따지고 보면 시간이란 변함없이 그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연말이나 연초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인간이 이 시간을 하루를 24시간으로 나누고 7일을 일주일로 나누고 30일을 한 달로 12달을 1년으로 구분하여 하루를 보내면서 반성을 하고 일주일을 보내면서 주간 계획을 세우고 한 달을 보내면서 월 마감을 하여 수정 계획을 세우고 1년을 보내면서 연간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우리들이 긴 인생을 살아가면서 처음에 세운 목표를 변하지 않고 끝까지 이루어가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이 중간 점검은 아주 중요한 것인데 이것은 인간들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지혜입니다. 동물에게는 이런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90편에 12절에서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옵소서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과거 살아온 날들을 반성하고 앞으로 살아갈 날들에 대한 계획을 세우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지혜의 근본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대나무의 특성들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대나무는 나무이면서도 바로 이러한 지혜를 가지고 있는 나무이기 때문입니다.
대나무는 속이 비고 가늘면서도 길고 곧게 자랍니다. 그리고 휠지언정 꺾이지를 않아서 절개의 상징이 되고 잎이 수려하고 아름다워서 시인들의 칭송을 받고 동양 화가들의 그림의 주제로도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쓸모가 많습니다. 그래서 고대 시인 윤선도는 오우가에서 대나무를 이렇게 칭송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도 아닌 것이 풀도 아닌 것이 곱기는 뉘시키며 속은 어이 비었는고 저러고도 사시에 푸르니 그를 좋아하노라. 아닌 게 아니라 대나무를 자세히 보면 그 속이 다 비어 있습니다. 그런데 속이 그렇게 비면 약할 수밖에 없을 텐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가늘고 길게 자라는데도 중간에 휘는 데가 없이 곧게 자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는 비결은 바로 나무의 중간중간에 마디가 있다는 데 있습니다. 만일 대나무에 이 마디가 없었다면 길게 자랄 수 있을지는 몰라도 곧게 자랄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대나무에서 많은 교훈을 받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이 살아가는 데에는 반드시 확실한 목표가 있어야 되고 또 이 목표를 확실하게 달성을 하려면 반드시 중간 점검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비하여 중간에 마디가 없는 칡넝쿨은 방향성이 전혀 없이 자라서 아무데나 막 구부러집니다. 그래서 칡넝쿨은 별 가치가 없고 변절의 상징이 되고 대나무는 귀한 절개의 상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현대인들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삶의 목표가 없거나 산만하고 잘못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다 바쁘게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살아가는 것을 점검할 수 있는 정신적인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참 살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처음의 목적과는 다른 데로 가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이 대나무의 마디를 보면서 인생의 목표를 재점검하는 지혜를 가져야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자기는 삶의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들을 합니다. 그러나 이 목표들이 궁극적인 목표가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를 하는 사람들에게 왜 공부를 하느냐 하고 물어보면 좋은 학교를 가기 위해서 공부한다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 왜 좋은 학교에 가려고 하느냐 하고 물으면 좋은 직장을 가야 되니까 그런다고 대답을 하고, 그러면 왜 좋은 직장을 가져야 되느냐 하고 물어보면 월급이 많으니까 그런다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 또 월급이 왜 많아야 되느냐 하고 물으면 아, 그게 좋은 게 아니냐라고 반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들의 삶의 궁극적인 목표는 결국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하고 자기의 욕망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이 자기만을 위한 것들은 진정한 인생의 목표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모든 피조물들의 존재 목표는 그것을 만든 창조주로부터 나오게 돼 있는데 인간은 스스로 존재하는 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우주 속에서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외의 모든 존재는 창조주 하나님 안에서 자기 존재 목표를 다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삶의 목표를 확실하게 찾으면 이 목표의식은 삶에 대한 원동력을 제공하게 되고 또 자신의 모든 힘을 이 목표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어서 궁극적으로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16절을 보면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보좌나 주관자나 정사나 권세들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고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들은 자신의 삶 속에서 창조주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이루어질 때까지는 진정한 평안이나 행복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사이 교계에서 널리 주목을 받는 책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새들백 교회의 릭 워렌 목사님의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책입니다. 그리고 또 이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주제로 목사님이 오셔서 대형 집회까지 열었기 때문에 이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아주 다양한 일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또 역설적으로 얘기하면 그동안 우리들이 우리들의 삶의 목적을 얼마나 무시하고 살아왔는가, 소홀히 하며 살아왔는가 하는 것을 확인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들이 특별히 해야 할 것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바로 내가 금년 한 해 동안에 얼마나 내 인생의 목적에 충실했는가 하는 것을 반성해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날을 계수하는 것.